안녕하십니까, 교환일기 제이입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 시마네 현에 원자력 발전소가 되게 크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최근에 원자력 발전소를 다시 재개한다고 해서 시사적으로 이게 이슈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근처에 시마네 원자력관이라고 기술 박물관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둘러보려고 왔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2시간 반을 걸려서, 장작 2시간 반을 걸려서 걸어왔는데 오늘 휴관입니다. 아, 이게 맞나요, 여러분? 이게 분명히 구글 지도에는 영업 중이라고 떠 있어서 그거 확인하고 왔거든요. 아, 짜증나. 2시간 반이나 걸려서 왔는데 여기가 앞뒤로 바다에다가 산 정상 꼭대기 있어가지고 바람 너무 춥고 너무 춥습니다, 여러분. 저쪽에 보이는 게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재가동하기 위해서 시마네 현 주민 사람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진행했는데 투표 결과는 재가동을 하지 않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일본 정부 측에서 원자력 발전소를 그냥 재가동을 하기로 했답니다. 주민 투표 결과와는 무관하게요. 아, 근데 친구를 만나서 이 원자력 발전소를 같이 관람을 하기로 했는데요. 지금 1시간 정도 친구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가 1시간 정도 더 늦는답니다. 지금 살짝 추워서 따뜻한 곳을 찾아서 거기 가서 제 원자력에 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하고 양지 바른 곳을 찾았는데 갑자기 눈을 내렸습니다. 너무 추워. 씨. 아, 분명 조금 전까지만 해도 진짜 따뜻했는데. 와, 그나저나 제가 아까 저곳이 제가 사는 마세거든요. 이만큼을 제가 걸어온 겁니다. 와, 오늘 휴관인 거야. 아니, 저기서 따뜻하게 관람하고 있었을 텐데. 자, 그럼 일단 원자력에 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탈원전에 관한 얘기부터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먼저 탈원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탈원전 해야죠. 원자력 발전으로 전기를 떼고 나면은 방사능 폐기물이 나오잖아요. 그게 저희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줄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세계에는 70억 명의 인구가 살고 있고, 물론 그 전기를 다 화력으로만 공급을 하게 되다 보면은 전 세계 미세먼지 때문에 환경이 많이 파괴가 되겠죠. 물론 가장 베스트는 신재생 에너지, 풍력, 수력 이런 에너지들을 개발을 하면 좋은데, 아직 신재생 에너지로 저희 모든 인구가 전기를 쓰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원자력을 가동을 하되 최대한 줄여나가는 노력을 하면서 신재생 에너지를 최대한 빠르게 개발을 하려고 힘을 쓰면서 그렇게 원자력 발전을 최대한 줄여나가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미 탈원전을 한 원자력 발전소를 다시 재가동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서도 전 정권이 고리 원전을 탈원전 사업을 진행을 했죠. 물론 고리 원전이 지은 지 꽤 돼서 시설이 많이 낙후됐기도 했고요. 근데 저는 그래서 탈원전 사업에는 뭐 큰 불만이 없습니다만 조금 빠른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 정권에서는 근데 굳이 한번 폐쇄된 원자력 발전소를 다시 재가동을 하려고 하고 있죠. 지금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주민투표가 법적으로 큰 효력을 지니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도 주민투표에서 이게 반대표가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원자력 발전소를 재가동을 한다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은 후쿠시마 발전소가 한번 지진 때문에 피해를 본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 원자력 발전소를 재가동함에 있어서 더욱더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최근 전쟁 때문에 전기세, 수도세가 많이 인상돼서 어쩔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만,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원자력 발전소 재가동을 조금 멈추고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불안감을 조성하지 않는 편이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2시간 반 걸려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3시간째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추워서 이제 그냥 돌아가려고 합니다. 근데 그나저나 저기 보이는 게 이즈모인가요? 저 잘 모르겠네요. 느낌상 이즈모 같은데. 돌아갈 생각하니까 막막합니다. 보트는 왜 이렇게 많이 정박돼 있는 걸까요? 날씨가 좋다.